안녕하세요. 오영쌤의 동글동글 미술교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메뚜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필과 지우개와 크레파스와 색연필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먼저 연필로 우리 친구들이 메뚜기를 어디에 그릴지 선생님이랑 항상 얘기했던 위치를 잡아주기. 자, 위치를 잡았으면 선생님은 매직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굴을 한번 그려볼게요. 메뚜기 얼굴을 약간 세모 모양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몸, 그리고 뒤에 부분도 그려주세요. 그 다음 배 부분 줄무늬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눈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다리, 다리는 이따가 색칠할 수 있게 공간을 둬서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폴짝폴짝 뛰는 다리, 긴 다리가 있죠, 두 개가. 자, 여기도 폴짝폴짝 뛰는 다리 부분, 그리고 이쪽에도 다리가 나와 있겠죠? 여기에는 더듬이. 자, 이렇게 해서 메뚜기가 완성이 됐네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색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뚜기는 풀밭에서 많이 사는 친구잖아요. 이 친구들은 풀밭에서 살기 때문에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색이 풀과 비슷한 색으로 초록색 계열로 칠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초록색 계열로 한번 칠해보세요. 자, 선생님은 연두색으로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녹색으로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진한 녹색으로 하셔도 상관없죠. 자, 몸 가운데 부분도 약간 다른 색으로, 연두색보다 조금 진한 색으로 칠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배 부분은 노랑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눈, 다리랑 더듬이 부분은 좀 진한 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뚜기가 완성이 됐어요. 근데 친구들, 메뚜기는 풀밭에서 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친구에게도 선생님이 풀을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이용해서 그리면 풀을 쉽게 그릴 수 있다고 했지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손이 작아서 아니면 힘이 없어서 잘 안 되는 친구들은 한 개씩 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그냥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니까 우리 친구들은 힘들어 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한 개씩만 가지고도 충분히 그릴 수 있답니다. 자, 우와, 이제 메뚜기의 발이 아프지 않겠어요. 풀을 그려줘서 풀바디를 아주 신나게 폴짝폴짝 뛰어다닐 수 있겠네요. 그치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메뚜기를 한번 그려봤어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곤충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